대세 중에 대세라고 하는 예, 그런 친구들입니다.
어허.
세븐틴 여러분 나오셨습니다.
잠깐만, 어디까지 세븐틴이야? 아니잖아요. 아니, 많다고 이렇게 약간 윌리를 찾아처럼 딱 찾았어요.
그러니까 13명인가요? 팀 멤버가 전부.
네, 13명입니다.
근데 왜 13명인데 세븐틴이에요?
세븐틴이 17, 10.
저희가 13명의 멤버와 그리고 저희 팀 안에 또 세 가지 유닛이 있어요. 보컬 팀, 힙합 팀, 퍼포먼스 팀. 그리고 하나의 팀에서 13 더하기 3 더하기 1은 17이라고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.
아, 산수돌이네. 야, 얘는 산수 좋아하네. 막 유닛하고 더하고 막 뺐다 더했다 뭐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산수도 좋네요.
산수돌 세븐틴 함께하고 있습니다.
붐붐이라는 노래가 있잖아요.
네네네.
우리 예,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붐붐. 붐붐. 네. 아, 좋습니다. 어우. 어우, 다들 이게 알을. 잘한다. 솔직히 이 정도 멤버가 13명 정도 되면은 뒤쪽에 올 때 한 명 정도 춤 안 춰도 못 추지 않아? 눈치 못 춰. 하! 범범 하고 아, 좀만 쉬었다가 할까? 이래도 모르지 않을까?
이번에.